마니산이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? 뭐가 이상한데? 정확하진 않지만 산공기 냄새가 좀 이상한 것 같아.
일단 안전을 위해 내려가자.
넌 누구야?
난 다른 학교 탐험대 소속 누나야. 길을 잃었는데 나도 남동초 탐험대와 같이 갈 수 있을까?
그래. 근데 이 문제를 도저히 모르겠단 말이지.
그러게.
어, 나 이거 알 것 같아. 뭐야? 틀렸나? 내가 잘못 알았나 봐. 어, 돌이 올라온다. 모두 피해.
누나야, 너 혹시 마니산 정령들이 낸 희대의 전설을 알고 있니?
아니, 난 몰라.
일단 뛰어!
여기 동굴이 있어. 엄청 커서 우리 다 들어가겠다. 빨리 동굴 속으로 피하자.
어? 저기 사람이 있어. 우리 또래 같아.
어? 넌 누구니? 우리처럼, 우리처럼 마니산 탐, 탐험대의 비밀을 풀러온, 아, 참성단의 비밀을 풀러온 탐험대니?
아니, 난 너희들에게 마니산의 비밀을 알려줄 청년인 카이야. 반가워. 마니산 참성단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알려줄 수 있어? 물론이지. 이곳 마니산 참성단은 참성단
야, 야, 여기.
참성 참, 참성단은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의 첫 왕궁 당, 첫 단군 왕검이 하늘의 제사를 지배했던 곳이란다. 우리 민족은 하늘에서 내려온 황희 웅족의 궁녀와 결혼해서 단군을 낳고 그 단군이 세운 고조선의 후예라는 거 기록하여. 아, 겨우 탈출했다. 양양 집에 못 돌아갈까 무서웠어.
무서웠지만 우리의 역사를 알았잖아.
용기 있는 너희들을 만난 덕분에 많은 것을 배우고 무사히 돌아올 수 있어서 고마워.
우리, 우리 카이가 알려준 마니산 참성단의 진실에 대해 친구들에게 알려주자. 그래, 그러자.
그래, 그러자. 카이야, 안녕.
카이야, 안녕.
또 만나자.
안녕. 또 만나자. 빠빠잉. 아,